뉴스플러스 시작합니다. 투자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모으고 있는 상법 개정이 다시 추진됩니다. 여당이 된 민주당이 한층 강력해진 상법 개정안을 들고 나왔습니다. 이사의 충실 의무를 주주로 확대하는 것에 더해 삼 퍼센트 룰까지 손보기로 했습니다. 국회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 전범진 기자, 먼저 오늘 민주당이 공개한 이 상법 개정안 주요 내용부터 살펴보죠.
네, 민주당 원내기구인 주식시장 활성화 티에프는 오늘 기자회견을 열고 상법 개정안을 다시 추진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발의하고 이후 당론으로 채택했던 법안을 기초로 했는데요. 핵심 조항은 이사가 회사를 위해 충실히 의무를 수행해야 한다는 조항을 회사 및 주주로 수정하는 겁니다. 지난 삼월 국회 심사 과정에서 정부와 재계의 반대로 제외됐던 독립이사제와 집중투표제도 다시 살아났습니다. 독립이사제는 사외이사의 명칭을 독립이사로 바꾸고 사내이사와, 사내이사와 씨이오로부터 독립적으로 활동할 것을 의무화하는 조항입니다. 집중투표제는 이사를 여러 명 선임할 때 이사의 숫자만큼 의결권을 부여해 소액주주의 몰표가 가능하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네, 윤석열 정부가 거부권을 행사했던 지난해 법안보다 한층 강력해진 것 같은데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들이 달라졌습니까?
네, 현행법, 현행법은 상장사가 감사위원을 선발할 때 대주주의 의결권을 삼 퍼센트로 제한하는데요. 개정안은 대주주와 특수관계인의 지분을 모두 하나로 묶어 의결권 주식의 최대 삼 퍼센트까지만 인정하기로 했습니다. 시행 시기도 달라졌습니다. 지난해 당론 채택했던 법안은 일 년의 유예기간을 명시하고 있었지만 개정안은 전자주주 총회 조항을 제외하곤 모든 조항을 공포 즉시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민주당 티에프는 즉각 시행에 대해 상법 개정안에 대한 사회적 논의가 이미 충분하다고 설명했습니다.
네, 정확한 처리 시점도 궁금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취임 후 삼 주 내에 처리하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는데 뭐 당장 다음 주에라도 통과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네, 오늘 공개된 민주당 현 원내지도부의 입장은 오는 십이일에 본회의를 열고 처리하겠다는 것입니다. 다만 현실적으로 개정안은 이제 막 발의된 만큼 당론 채택과 상임위 심사, 본회의 의결 등 많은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무엇보다 현 시점에는 다음 주에 소집된 본회의가 없다는 것이 최대의 난관입니다. 원칙적으로 본회의 소집은 야당과 합의하거나 국회의장의 동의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현재로서 국민의힘이 민주당의 요청에 호응해줄 가능성은 낮습니다. 현 민주당 원내지도부의 임기가 십삼 일에 종료해 협상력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이에 정치권 내부에선 현실적으로 십육 일 이후에나 심사 일정이 제대로 진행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만 민주당이 원내 압도적 다수석을 보유하고 있고 대통령과 당 지도부 모두 빠르고 효율적인 일처리를 약속하고 있는 만큼 여당은 대통령의 약속이 삼 주가 지나는 이십칠 일 전까지는 본회의 의결을 목표로 속도전에 나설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국회에서 한국경제TV 선범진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 후 첫 국무회의를 주재하며 국정 공백 최소화를 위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인수위 기간 없이 출범한 만큼 상당 기간 윤석열 정부 각료들과 국정을 운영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대통령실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유호성 기자, 이재명 대통령의 취임 첫 국무회의 분위기 어땠습니까?
네, 이재명 대통령은 취임 후 첫 국무회의를 주재하고 현안 보고를 받았습니다. 아직 새 정부 내각 인선이 완료되지 않은 상황이라 이 자리엔 전 정부에서 임명된 장관들이 상당수 참석했는데요. 이 대통령은 모두 발언에서 어색하게 느낄 수도 있겠지만 공직에 있는 기간만큼은 국민을 중심에 두고 각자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어 체제 정비가 명확해지기 전에는 상당한 시간이 필요한데 그 시간에도 국민은 어려운 상황에서 고생을 한다며 최대한 그 시간을 줄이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국정과제 이행을 위한 대통령실 직제 정비와 인선 등의 속도를 내겠다는 의지를 드러낸 것으로 풀이됩니다.
어제 이제 국무총리 후보자와 비서실장을 임명했는데 중요한 경제부처 내각 구성이 좀 늦어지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추가 인선은 언제, 어떤 인사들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까?
네, 이재명 정부는 정부 부처 장관급 인사보다 차관급 인사를 먼저 단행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인사청문회를 거쳐야 하는 장관들이 임명되기 전에 당장 산적한 주요 현안에 대처해야 할 필요가 크기 때문인데요. 또 성남시장과 경기도지사를 거친 행정가 출신 이재명 대통령이 실무진과 호흡을 중시하는 실용주의 기조로 인해 새 정부 인사와 국정 운영에서 실무 중심 접근이 강조되고 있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현재 기획재정부와 국방부, 외교부 차관급에 대한 인사검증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이는 당장 외교와 통상 현안 대응이 시급한 데다가 민생 회복을 위한 정책에도 드라이브를 걸어야 하는 상황이라는 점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이 당장 관세 협상이 시급한데 이재명 대통령과 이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통화가 늦어지고 있습니다. 언제쯤 가능하겠습니까?
이 당초 취임 첫날인 어제 한미 양국 정상 간 통화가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됐지만 아직까지 통화 일정은 조율 중입니다. 대통령실 관계자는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이 한미 정상 통화와 관련해 일정을 조율 중이고 아직 확정되지 않았다며 계속 국무회의 등 현안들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어느 때보다도 한미 간 논의해야 할 현안이 많다는 점도 고려되고 있다는 관측도 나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무역 협상국을 상대로 이 최상의 제안을 보내라고 압박하고 있고 동맹국들에게는 방위비 분담금을 늘릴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협상에 능한 트럼프 대통령이 정상 간 첫 통화에서 갑작스럽게 청구서를 내밀 가능성이 있어 대통령실에서는 여러 시나리오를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일각에서는 내일 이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의 첫 통화가 이루어질 가능성도 거론됩니다. 지금까지 대통령실에서 한국경제TV 유호성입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 출범을 전후로 이 코스피 오천 시대에 대한 기대감이 분위기를 바꾸고 있습니다. 자, 미국 연준의 금리 인하 가능성과 이 달러 약세라는 이 글로벌 매크로 환경이 달라진 것도 이 돌아오는 외국인들의 발걸음을 가볍게 만들고 있습니다. 증권부 김채영 기자 나왔습니다. 김 기자, 자, 외국인 투자자들 확실히 좀 분위기가 달라진 모습이죠.
네, 외국인은 지난해 팔월부터 올해 사월까지 구 개월 동안 사십조 원 넘게 순매도를 해오다가 오월에는 순매수세로 전환했습니다. 증권가에서는 새 정부 출범으로 정책 강화 국면으로 전환되면서 원화 강세 압력 확대와 함께 외국인 순매수가 강화가 기대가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증권가에서는 새 정부의 출범으로 굉장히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고 있는데요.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강하게 나타나고 있는 것은 새 정부 출범 이후에 상장 기업들의 지배구조 개편에 대한 기대감이 커졌기 때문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이사충실 의무 대상을 현행 회사에서 주주까지 확대하는 상법 개정과 자사주 소각 제도화 등 기업, 기업 지배구조 개선책을 약속한 바 있습니다. 억눌린 주가를 푸는 열쇠가 지배구조 개편에 있다는 데 착안하고 기업 지배구조 개선을 위해 기업 가치를 높이겠다는 의지를 보인 건데요. 이 같은 정책에 외국인들이 먼저 반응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동안 해외로 눈을 돌렸던 국내 투자자들의 움직임은 어떨까요? 지난달과 이번 달 국내 투자자들은 사조 육천억 원 넘게 순매도하는 등 아직까지 이렇다 할 만한 움직임은 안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삼 년 동안에는 국내 증권시장에서 젊은 층의 감소세가 뚜렷하게 나타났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각각 십사 점 구 퍼센트와 이십 점 구 퍼센트였던 국내 증시의 이십 대와 삼십 대 투자자 비율이 지난해 역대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지난해에는 사십 대마저 줄면서 국내 증시의 고령화 현상이 심화했는데요. 증권업계에서는 증시는 수익률에 따른 변동성이 큰 시장이기 때문에 새 정부가 증시 활성화 정책을 공약대로 실천해서 국내 증시가 상승세로 전환을 한다면 젊은 층도 빠르게 돌아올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뭐 올해 들어선 미국장보다 우리 국장 수익률이 훨씬 좋은 것 같은데 뭐 최근 같은 분위기면 미국 주식에 몰렸던 이 젊은 투자자들 뭐 돌아올 만하지 않겠습니까?
네, 현재 젊은 층은 해외 증시, 특히 미국장에 집중 투자하고 있는데요. 이유는 바로 수익률 때문입니다. 카카오페이 증권이 자사 이용사, 이용자를 분석한 결과 지난해 미국 증시 투자자의 칠십이 퍼센트가 이익을 거뒀지만 국내 증시 투자자 중 수익을 낸 비율은 절반에도 미치지 못했습니다. 카카오페이증권의 올해 일 분기 외화 증권 수탁 수수료 수익은 지난 약 백십일억 원으로 지난해보다 삼백칠십 퍼센트 급증했는데요. 이는 고객의 해외 증권 투자 규모가 증가했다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이십, 삼십 대 젊은 투자자들은 미국과, 미국발 관세 전쟁 등 증시 변동성이 커진 장세에서도 국내 미국 이티에프와 미국 증시에 적극적으로 투자를 했는데요. 엔에이치투자증권의 이십, 삼십 대 고객들이 지난 사월과 오월에 국내 증시와 해외 증시에서 가장 많이 매수한 이티에프는 각각 타이거 미국 에스앤피 오백과 슈왑 미국 배당주 이티에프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고위험 상품에 집중 투자하는 성향도 보였는데 같은 기간 순매수 상위 종목 이티에프에 디렉시온 미국 반도체 세 배 이티에프와 미국 장기 국채 수익률을 세 배 추종하는 이티에프도 상위권에 올랐습니다.
일단 뭐 시장 전반적으로 기대감이 큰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증권사들은 하반기 전망 어떻게 내놓고 있습니까?
네, 대선이 끝난 이틀째인 오늘 코스피는 이천팔백삼십 선을 뚫고 연고점을 또 한번 경신했는데요.
네.
어제 일조 원 순매수를 기록한 외국인이 오늘도 오천억 원 순매수에 나섰고 여기에 기관이 합세하면서 지수 상승폭이 커졌습니다. 새 정부가 이 차 추경과 주주 환원을 위한 상법 개정 재추진에 나설 것이란 기대감에 투자 심리가 살아난 것으로 분석됩니다. 국내 주요 증권사들도 이런 흐름 속에서 하반기 코스피 목표치를 상향 조정했는데요. 엔에이치투자증권과 한화투자증권은 최고 삼천 포인트까지 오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새 정부의 증시 부양책이 효과를 보인다면 전망치를 더 높일 수 있다는 의견도 나옵니다. 증권업계에서는 이재명 대통령의 공약 관련 수혜주로 증권, 신재생 에너지 그리고 에이아이 등을 꼽는데요. 어제 장중 칠 퍼센트 이상 올랐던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오늘 삼 퍼센트 올랐고 삼성전자도 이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트럼프 관세라는 외부 변수가 있긴 하지만 증시와 경기 부양을 위한 새 정부의 노력이 현실화가 된다면 강세장이 당분간은 이어질 것이란 전망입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증권부 김채영 기자였습니다.
이 반도체 주식에 연일 훈풍이 불고 있지만 국내 최대 기업 삼성전자는 웃질 못하고 있습니다. 이 삼십여 년간 지켜온 전 세계 디램 일 위 자리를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내준 이 삼성전자, 이 절치부심하고 있습니다. 이 산업부 홍원표 기자 나왔습니다. 홍 기자, 삼성전자가 오는 십칠 일부터 이 하반기 글로벌 전략회의를 여는데 뭐 상당히 중요한 시점에 열리는 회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으로 글로벌 경영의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는데 삼성전자가 전략회의를 통해서 해법을 찾습니다. 삼성전자는 오는 십칠 일부터 십구 일까지 사흘간 주요 경영진과 해외 법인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글로벌 전략회의를 엽니다. 삼성전자는 매년 유월과 십이월에 이제 전략회의를 열고 있는데 이번에는 미국발 관세 리스크와 또 우리나라 새 정부 출범이 맞물리면서 이번 회의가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습니다.
네.
다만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은 기존처럼 회의에 직접 참석하지는 않고 추후 보고를 받을 예정입니다. 삼성은 지금 미국의 관세 정책 등으로 좀 불확실성이 커진 만큼 공급망을 좀 점검을 하고 또 지역별 대응 전략도 세울 계획입니다. 올해 갤럭시 에스 이십오를 출시한 모바일 사업부가 첫 포문을 열고 영상 디스플레이와 생활 가전 순으로 회의를 이어갑니다. 어, 특히 글로벌 디램 시장에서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일 위 자리를 내준 반도체 사업부는 오는 십팔 일 회의를 갖고 이제 열 예정인데, 어, 이 회의 때 이제 에이치비엠과 파운드리 사업의 대대적인 체질 개선을 논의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또 삼성에 이어서 현대차와 에스케이, 또 엘지도 이달 각각 전략회의를 갖고 글로벌 시장과 관련한 대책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어, 통상 또 기업들은 새 정부가 들어서면 대규모 투자 계획을 발표해 왔는데, 어, 재계는 이번 전략회의 때 뭐 또 대규모 투자 계획 음.
음. 네.
논의도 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만 이번에는 좀 경제 불확실성이 큰 상황이어서 투자 규모는 과거보다 줄어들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지난밤 이 미국 정부가 이 바이든 정부가 약속했던 반도체 보조금에 대해서 이 재협상을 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삼성전자가 미국에 참 오십조 원 가까이 투자를 하는데 상당히 좀 곤란해졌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하워드 러트닉 미국 상무부 장관이 미국에 투자한 반도체 회사들에게 주기로 한 보조금 일부에 대해서 재협상을 진행하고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러트닉 장관은 이제 전임 바이든 정부 시기에 주기로 약속했던 보조금이 좀 과도하다면서 몇몇 기업과 보조금 재협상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네.
어, 일단 삼성전자는 미국 텍사스주 테일러에 삼백칠십억 달러를 투입을 해서 파운드리 공장을 건설하고 있는데 보조금이 사십칠억 사천오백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육조 오천억 원입니다. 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인디애나주에 메모리용 패키징 생산기지를 건설하기로 하고 최대 사억 오천팔백만 달러, 우리 돈 약 육천삼백억 원의 보조금을 약속받았습니다.
그런데 트럼프 행정부가 갑자기 입장을 바꾼 건데 트럼프 대통령은 보조금을 주지 않아도 관세를 부과하면 기업들이 미국에서 반도체를 생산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주장을 한 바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 보조금 재협상은 관세를 무기로 기업들을 좀 압박하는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일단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받기로 한 보조금이 줄어들면 지금 가뜩이나 관세 불확실성으로 어려운 우리 반도체 기업에 또 악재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대외적인 분위기는 그 좋지 않은데 뭐 새롭게 출발한 이재명 정부의 자, 일 호 공약이 반도체였습니다. 그래도 뭐 이 부분에 대한 좀 기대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일단 이재명 대통령의 일 호 공약은 반도체 산업 육성인데 어제 취임 선서에서도 에이아이와 반도체 등 첨단 산업에 대대적으로 투자하겠다고 재차 강조했습니다. 어, 이재명 대통령은 국가 주도의 전방위적인 투자로 백조 원 규모의 민관 합작 펀드를 조성해서 에이아이 산업을 육성하고 또 전국 단위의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겠다는 목표도 갖고 있습니다. 특히 후보 시절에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을 만난 데 이어서 퓨리오사 에이아이와 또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방문하면서 에이아이 반도체 육성에 대한 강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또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방문한 간담회에서는 실질적으로 좀 기반 시설 확보나 또 세제 지원, 또 업계에서 당장 필요한 것을 해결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하기도 했는데 일단 반도체 기업 대상 보조금과 또 세제 지원 등의 내용을 담은 이 반도체 특별법을 신속하게 제정하겠다 이런 의지를 내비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정작 이제 반도체 기업들이 요구하고 있는 오십이 시간 예외 적용, 이 문제는 이재명 정부와 뭐 노동계와의 관계 등 좀 여러 면을 감안할 때 뭐 들어줄 것 같지가 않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일단 뭐 주 오십이 시간 예외 적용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뭐 이재명 정부가 좀 친노동적인 성향이 있기 때문에 좀 어려울 것으로 보이는 상황인데 일단 뭐 반도체 업계에서는 뭐 반도체 특별법이나 또 여전히 근로시간 유연화 등을 바라고 있습니다.
네. 네.
또 이제 앞으로 품목 관세가 현실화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좀 관세를 부과받아도 이를 뛰어넘을 수 있는 수준의 정책 지원을 좀 기대하고 있는 상황인데 예를 들어서 뭐 미국이 반도체 품목에 대해서 어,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하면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매출이 한 사 점 삼 퍼센트 정도 감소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 때문에 반도체 업계에서는 좀 시설 투자 시에 좀 직접적인 보조금 지급을 좀 요구를 하고 있고요. 또 지금 미국과 중국 등 전 세계가 반도체 산업에 막대한 보조금을 투입해서 육성하고 있는 만큼 직접적인 보조금 정책이 중요하다는 입장입니다.
네.
반면 일단 뭐 이재명 정부가 친노동 색깔이 상대적으로 강한 만큼 이 주 오십이 시간 근로 예외 규정 적용에 대해서는 좀 부정적일 것으로 업계도 좀 내다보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지금 업계가 많이 어렵기 때문에 좀 노동 유연화가 필요하다 이런 입장을 지속적으로 제기할 방침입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산업부 홍원표 기자였습니다.
이 서울 아파트값이 가파르게 오르고 있습니다. 이 다주택 규제로 인한 똘똘한 한 채 신드롬이 서울의 나홀로 상승을 이끌고 있습니다. 이 서울 강남 삼 구의 상승세 정말 무섭습니다. 부동산부 강미선 기자 나왔습니다. 강 기자, 이 서울 아파트값 이번 주 얼마나 오른 겁니까?
네, 서울 아파트값은 유월 첫째 주 기준 영 점 일구 퍼센트 올랐습니다. 서울 아파트값은 벌써 십팔 주 연속 오르고 있는데요. 또 상승폭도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벌써 일 년 가까이 아파트값이 떨어지고 있는 지방과는 정반대의 모습입니다.
특히 이제 강남 삼 구 아파트값이 자, 무섭게 뛰고 있죠.
네, 네, 지난주 강남 삼 구 아파트값 상승률을 보시면요. 서울 스물다섯 개 자치구 가운데 가장 높습니다. 주간 상승률이라 감이 잘 안 오실 텐데요. 이걸 연간 상승률로 환산을 하면 송파는 연 이십오 퍼센트, 강남과 서초는 연 이십 퍼센트입니다. 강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건데요. 한동안 토지거래 허가제로 거래가 잠시 줄어들기는 했지만요. 오히려 매물이 줄어들면서 매도자가 값을 부르는 매도자 우위 시장으로 변모를 했습니다. 그렇다 보니 아파트값 상승폭이 커진 겁니다.
이제, 이제, 이제 강남 삼 구의 불길이 자, 서울 다른 지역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주로 이제 한강변을 중심으로 뛰고 있죠.
네, 한강을 따라 용산, 마포, 성동, 강동 등 이른바 한강 벨트 지역으로 퍼지고 있는데요. 이 가운데 마포구는 재건축 단지가 거의 없음에도 영 점 삼 퍼센트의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교통 편의성과 도심 접근성, 학군 브랜드 아파트 중심으로 매물이 몰리면서 실거주 수요가 가격을 밀어올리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특히 강동구의 경우 고덕 상일동 일대에 대규모 정비 사업이 본격화하면서 상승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뭐 그렇다면 이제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서울 아파트값이 이렇게 올라가는 이유는 뭡니까?
네, 일단 하반기 금리 인하 기대감이 가장 크고요. 새 정부의 재건축, 재개발 규제 완화 기대감도 더해지고 있습니다. 실수요자들이 집을 산다는 건 앞으로 집값이 더 오를 것이라는 기대를 한다는 뜻인데 진보 정권이 집권을 했을 때마다 집값이 올랐던 데이터와 경험도 한 몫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다주택자 규제 속에 똘똘한 한 채로 수요가 몰리면서 지금 아니면 늦는다는 불안감도 일부 반영되고 있습니다. 또 새 정부가 추경 예산을 확대를 지금 예고하고 있고 돈을 푸는 정책을 하겠다고 밝힌 바 있어 유동성 확대에 대한 기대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전문가들은 서울 집값 전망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네, 하반기 서울 집값은 더 오른다라는 전망이 우세한데요. 금리 인하 기대와 새 정부 출범으로 시장의 불확실성은 줄었지만 당장 서울의 공급을 늘리기는 어렵습니다. 수요는 현재지만 공급은 미래에나 가능한데요. 당분간은 서울 집값은 떨어질 수 없는 구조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공급을 당장 늘리기 어렵다면 어, 지금은 어떻게 해야 하는 겁니까?
네, 공급 확대가 단기간에 어려우니 규제를 먼저 풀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데요. 다주택자 규제 완화 등을 통해 투자 수요를 지방으로 돌려서 시장의 균형을 맞추려는 전략이 필요해 보입니다. 서울 일부 지역에 집중된 수요를 분산시키는 방식으로 이 전체 시장의 온도를 조절해야 한다는 겁니다.
네, 경기를 살리려면 돈을 풀어야 하는데 그러면 집값도 올라가는 딜레마. 자, 이재명 정부가 풀어야 하는 숙제로 남았습니다. 지금까지 강미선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뉴스 플러스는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